꽃이 어디 있어?
여러분 안녕. Happy Halloween. 안녕. 안녕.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려나. 나도 내 맘 모르는데 네가 날 어떻게 알고 말야. 있잖아 사실 좀 겁나. 아무것도 할 수 없을까봐. Sunlight 스스로 다독여 날. I start up over and again and again. 밤새 잔뜩 짓눌렸어. 다른 무게를 견뎌. 이것쯤은 별거 아닌걸. 어두워서 더 강해. 아름답게 더 피어나. 내 멋대로 All I can the stars. 눈부신 내가 날 비출 때 주인공이 되고 말 거야. 난 웃고 싶어. 바람 속에 찢겨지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어. Never falling down. 그래 시들더라도 몇 번이고 떨어진 눈물을 담아 다시 일어나 날아가 yellow butterfly like a flower blooming now. 난 말야 아직도 겁나. 아무도 날 보지 않을까봐. It's alright 스스로 도닥여 날. Stand up all out again and again. 밤새 잔뜩 짓눌렸어. 다른 무게를 견뎌. 이것쯤은 별거 아닌걸. 어둠에서 더 강해. 아름답게 더 피어나. 내 멋대로 All I can stop stars. 눈부신 내가 날 비출 때 주인공이 되고 말 거야. 난 웃고 싶어. 바람 속에 찢겨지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어. 사실은 아프지만 애를 써 웃어 보여. 나 새롭게 다시 시작할래. 더 아름답게 필 테니까. 하늘 위로 더 피어나. 내 멋대로 올라가 stars. 눈부신 내가 날 비출 때 주인공이 되고 말 거야. 난 웃고 있어. 바람 지켜지 finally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어. It's alright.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어.
와! 저희 단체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둘, 셋! Play the Rose!
안녕하세요, 미미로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타민 연재입니다.
와우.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미미로에서 사랑둥이를 맡고 있는 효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미로즈의 황금 막내 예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미로즈의 멋쟁이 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미로즈의 유일한 비극 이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미로즈 귀염둥이 윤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미로즈에서 파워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예원입니다.
여러분들 방금 들려, 들려드렸던 곡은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딨어라는 곡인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 진짜요? 어떠셨나요?
최고!
최고죠? 그러면 미미로즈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 일 집 수록곡에 있는 Kill Me More라는 곡인데요. 진짜 신나니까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해볼까요?
네!
Let's go!
와, 할로윈의 밤을 같이 즐겨봐요.
즐겨요. 대전대 준비됐어! 오케이!
Come on! 야야야야. Please don't go away. 어떤 말이 널 잡을 수 있을까?
Oh stay. 이 멍청이 또 아직도 뭘 고민하니?
Oh, oh, oh. 더 후회하지 않게 내가 줄 수 있는 걸 다 줄게.
다 마르고 닳도록 kill me more.
twenty-four seven 빈틈없이 네 생각으로 하루를 채워. Love potion number five. 그날의 향기 아직 못 지우고 Far away, far away, far away. 홀로 남아 너를 불러. So baby 우물쭈물대지 마만 내 눈을 봐야 어둠 속에 갇혀버린 날 좀 더 천천히 찾아 baby. 그 안에 나를 꺼내줘. Love me, love me, love me, take it now with you. 밤이 다가도록 tonight. Oh, kill me, kill me, kill me mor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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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Kill me, kill me, kill me mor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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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Kill me, kill me, kill me more.
이런 나를 거라고 너는 착각을 하지만 아직 너는 나를 몰라. 가까이 더 다가와봐. 벌써 멀어지만 안돼. 오늘을 준비한 거야.
Stand back. 껄쩍대는 애들 다 빼. 욕심나서 말해 my bad. 네 자리 맡아뒀어 옆에.
아, 빛을 비춰봐야 아는 보석. 비틀대면 본전도 못 건져. 잃어버린 후엔 정신 번쩍 들겠지만 그때 내 매너저 for sure.
twenty-four seven 빈틈없이 네 생각으로 하루를 채워. Love potion number five. 그날의 향기 아직 못 지우고 Far away, far away, far away. 홀로 남아 너를 불러. So baby where you at? 우물쭈물대지 마만 내 눈을 봐야 어둠 속에 갇혀버린 날 좀 더 천천히 찾아 baby. 그 안에 나를 꺼내줘. Love me, love me, love me, take it now with you. 밤이 다가도록 tonight. Oh, kill me, kill me, kill me. 붉은 노을빛 거치고 까만 밤이 오면 이 손을 놓지 말아줘요. 깊어가는 어둠 속 점점 커져가는 유혹 속에 빠져들고 있어. 우물쭈물대지 마만 내 눈을 봐야 어둠 속에 갇혀버린 날 좀 더 천천히 찾아 baby. 그 안에 나를 꺼내줘. Love me, love me, love me, take it now with you. 밤이 다가도록 tonight. Oh, kill me, kill me, kill me mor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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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Kill me, kill me, kill me mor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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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Kill me, kill me, kill me more.
와, 여러분들의 반응이 너무 뜨겁고 저희도 정말 신나서 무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기 뒤에 분들도 호응이 너무 좋으신데 더 앞으로 오세요. <laughs> 너무 잘 즐겨주고 계신 것 같아서 저희도 마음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빠르게 벌써 두 번째 곡까지 무대를 보여드렸는데요. 자, 잠깐 우리 멤버들이 물을 마시는 동안 제가 세 번째 무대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제가 살짝 앞으로 나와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자, 여러분, 심장이 두근두근 뛰고 설렘을 느낄 때 일본어로 뭐라 하는지 아시나요? 뭐라고요? 다른 걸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laughs> 자, 어, 약간 예상치 못한 대답들이 많이 들려오는 것 같은데 여러분, 도키도키 아시죠? 도키도키, 도키도키 이렇게 할 때 저희 이번에 세 번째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 제목이 도키예요. 엄청 중독성이 강하고 또 정말 재밌는 곡이어서 한 번만 들어도 기억에 많이 남는 곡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시면서 플레이리스트에 꼭 저장해 주셨으면 좋겠는 그런 곡입니다.
저장.
아, 네. <laughs> 아, 또 이렇게 저희가 할로윈의 밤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좋고요. 뭐 오늘 할로윈인데 별 다른 거 안 하셨나요? 네! 이렇게 뭔가 분장하는 사람도 좀 보고 싶은데 다들 조금 맨 얼굴이라서 조금 아쉽네. 우리라도 좀 하고 올걸.
악마 악마. 어, 악마.
계세요?
악마 있네.
어디?
악마 악마. 어, 아까 악마 머리띠 드신 분.
어디 어디 어디?
빨간 악마.
오!
와!
좋습니다. 저희가 오늘 할로윈이기 때문에 이따가 이벤트도 살짝쿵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은 저희 이제 도키 한번 해보러 갈까요?
좋습니다. 여러분, 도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봅시다. 여러분들께 도키도키한 마음을 한번 전해보겠습니다.
호응 적게 해주면 안 돼요. 크게 해줘야 돼.
우리 같이 신나서 방방 뛰는 거예요.
오케이, let's go!
나, 나, 나 하나 둘 셋 너 다가올 때 Every time 네 옆에서 wanna Don't send D Ms 따라오면 돼. Go, let's get started. I do, do, uh. Baby 다 말해줄게. You make me popping, popping. Skate on the highway, highway. 잠깐 멈춰도 괜찮은 걸. Stop going, stop going. 그래도 되잖아. 나, 나, 나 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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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be afraid. 나, 나 너무 기분 좋은 템포. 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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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나만 봐. 집중하기 전엔 can go. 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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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잡아.
We couldn't stay stop no more. 달려가기 위해 new engine fun. Knocking knocking on on your door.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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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so time to go. 두 눈을 마주쳐 이곳에서 점점 더 빨라지는 groove. 그 누구도 Baby 더 말해줄게. You make me vroom vroom skate on the highway highway. 떨리는 지금 wonderful day. Stop going stop going 둘이면 되잖아. 나, 나, 나. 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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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be afraid. 너무 기분 좋은 템포. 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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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나만 봐. 집중하기 전엔 can go. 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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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잡아. We couldn't stay stop no more. 달려가기 위해 new engine fun. Knocking knocking on on your door. 하나 둘 셋 너 다가올 때 Every time 네 옆에서 Don't send D Ms 따라오면 돼. Go let's get started. I do do baby 다 말해줄게. You make me popping popping skate on the highway. 잠깐 멈춰도 괜찮은 걸. Stop going stop going 그래도 되잖아. 나, 나, 나.
아, 너무 노래 좋다, 그쵸?
고마워요. 여러분, 아쉽게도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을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너무 아쉽죠? 아쉬워, 아쉬워. 저희가 마지막 곡이라서 이벤트를 좀 준비했는데요. 누가 설명해 주실래요?
네, 여러분, 오늘이 할로윈 trick or treat 이런 딱 할로윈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해봤는데요. 약간 오늘 할로윈이면 원래 조금 꾸며주기도 해야 되고 분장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귀여운 머리띠와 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초콜릿과 사탕 젤리들이 있습니다.
와!
저희가 앞분들에게 드리거나 살짝 던지는 거 위험할 수도 있으니 최대한 드리려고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우리 한번 달콤하게 오늘 밤을 보내볼까요?
좋아요.
네, 그러면은 소품을 가지러 갈 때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 곡에 대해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좀 있어요. 들어주실 거죠? 저희 마지막 곡은 이제 저희 어, 삼 집의 앨범 이름이자 또 수록곡이기도 한 리본인데요. 네, 리본 맞아요.
리본, 리본, 리본.
<laughs> 저희가 어, 아, 여기 누가 봐도 하이라이트다 나라고 나오기 딱 전에 다 같이 리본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이거 연습 한번 해볼 거예요.
좋아요.
자, Place your hands on my ribbon 이렇게 해줄 거예요.
해줘야지.
다시 Place your hands on my ribbon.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Place your hands on my ribbon. 좋아요. 이 구간이 노래 딱 두 번밖에 안 나와요, 여러분. 근데 두 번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 그쵸? 두 번 다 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해야겠죠? 놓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그리고 하나 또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리본이 되게 서정적인 곡이에요. 그래서 핸드폰 후레쉬를 켜주셔가지고 같이 흔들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켜주세요. 핸드폰.
제가 여기 다 보고 있어요.
반짝반짝. 켜주세요.
반짝반짝
안 키면 노래 시작 안 해.
안 키면 혼난다. 빨리 켜요.
어, 좋아요. 예뻐요.
켜 빨리. 켜.
켜주세요. 예쁘다.
켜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와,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그럼 이제 저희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그리고 그리고 저희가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이 대전대를 떠나는 게 아쉽지 않나요, 여러분?
아,
여러분, 남는 건 뭡니까? 그쵸? 저희가 이 노래 끝날 때쯤에 이렇게 셀피, 셀카, 셀카 모드로 대전대 이렇게 외칠 거거든요. 그때 여러분 다 같이 안녕 이렇게 외쳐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네, 그러면 노래 큐!
Let's go!
Let's go!
이 곡은 여러분 안무, 안무가 없어요.
Music
여러분들이랑 contact할 거예요.
소통. 소통이 중요해요.
노래해주세요.
오케이.
새로운 튤립 blooms 아무도 몰래 너와 나 ribbon up 주체 못해 our hype 관계복 try 오늘 이 밤 One not to do 수없이 흔들어봐 Maybe try throwing 던져봐 Nothing could work 어떻게 또 제자리일 거야 내게 말할게 이끌어줘 safely 예쁘지만 good for ya 돌고 돌아봐도 Place your hand on my ribbon Pretty and tight 풀리지 않아 Cause we're ribbon top 매듭지 attack Scream all you want Cause loving is hard But Venus is done 날 믿은 너는 so dumb
Baby you ribbon down.
도망치려 애써 기억도
Go ahead on top.
자꾸 엉켜버리겠지 또 시공간을 넘어 너를 꼭 Kill me baby ribbon up 선택해 love or lie 비밀의 거리에 쓸쓸한 게임 time 주체 못할 거야 날 계속 비추는 너의 맘 What will you do?
Baby you ribbon down. 엉켜와도 다시 난 너야. 풀린대도 또다시 난 널 끊어낼 순 없을 것 같아. 우리 사랑은 깊은 말다 돌 것 같아 계속 너 너돈 것 같아 그래도 나 너둔 것 같아 자존심 No no 이 리본 너
내게 말할게 이끌어줘 safely 예쁘지 않고 fool야 돌고 돌아봐도 Place your hand on my ribbon. Pretty and tight 풀리지 않아 Cause we're ribbon up 매듭지 attack. Scream all you want Cause loving is hard But Venus is done 날 믿은 너는 so dumb Baby I ribbon up. 도망치려 애써 뛰어도 So go ahead attack. 엉켜버리겠지 또 Baby I ribbon up. 시공간을 넘어 너를 꼭 Kill it baby ribbon up. 선명히 더 다가와 넌 Pull the string more closer. It isn't hard. 울리는 공간 그 속에 우리 We'll be fine. 귀에 속삭여줘 흔들리는 너의 atmosphere. Finally your turn. 망설이다가 다 놓쳐버려. Pretty and tight 풀리지 않아 Cause we ribbon up 매듭지 attack. Scream all you want Cause loving is hard But Venus is done 날 믿은 너는 so dumb Baby I ribbon up. 도망치려 애써 뛰어도 So go ahead on top. 엉켜버리겠지 또 Baby I ribbon up. 시공간을 넘어 너를 꼭 Kill it baby ribbon up.
사랑해. 고마워요. 고마워요.
우리 아쉬우니까 사진 찍읍시다.
좋아요. 좋아요. 다들 막 맞거나 그러지 않았죠? 안 맞았죠?
많이 주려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미안해가지고.
다행이에요. 너 맞았으면 나한테 신고해요. 나 혼자 해줄라니까. 알았지?
누가 누구한테 맞았어요?
맞았어요? 누가 누가 누구한테 맞았어?
뻥치지 마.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 봤거든.
네, 저 이제 <laughs> 영상 찍으러 가볼까요?
네, 찍어볼게요.
사랑해요 여러분.
와! 와! 지아 언니요? 저는요?
연재는요?
효리는?
여러분 얼른 영상을 찍어볼까요?
고마워요.
자, 우리 찍어볼까요?
찍을까요?
음. 여러분 대전대 하면은 안녕 해주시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시 대전대!
안녕! 안녕! 고마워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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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마지막으로 사진.
이제 사진 찍을 거예요.
단체 사진 찍어봅시다, 여러분.
사진을 찍어요.
앉을까요?
근데 여기 과잠 너무 예쁘다.
네, 화이팅!
하나, 둘, 셋! 김치!
치즈.
와, 와, 나 감동이야!
뭐야, 오늘부터 블루미.
대박!
뭐야, 누구야?
누구예요? 블루미가 있었어?
귀여워.
아,
그러면 오늘부터 블루미인 사람 손!
와! 와!
아, 기분 좋게 돌아갈 수 있겠다.
아, 내년도 와야겠다, 그치?
자,
다음에도 불러줘요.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갈게요.
고마워요.
내년에도 또 봐요. 네, 지금까지 미미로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연재도 인사해줄래?
바이바이.
안녕. 안녕.
맛있게 먹어요.
뉴 블루미들 안녕.
가세요. 안녕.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
음. 하, 진짜 너무 좋아한다. 내가 나올 때보다. 아유. 여러분, 미미로즈.